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의 집단지성 크립토일레븐 김부장입니다. 자, 디카르고코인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상승을 앞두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라지 B파동 하락이 한 번의 반등 없이 계속해서 쭉쭉쭉 빠지고 있기 때문에 잠깐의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이전 저점 깨러 갈 수 있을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large C파동 상승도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소파동을 만들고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소파동 A파동이 명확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그 반등에 대한 조정파동인 이 소파동 B파동이 나와주게 되면은 그 저점 부근에서 저희 구독자님들이랑 다 같이 한번 매수를 들어가 볼 예정이기도 합니다. 자, 일단 그 전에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한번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월 십일일 목요일 저녁 아홉 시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십이일 오전에 바로 답장을 남겨드렸고요. 문자 내용 보시면 밀크코인 추천드렸고 매수가 사백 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는 오백사십 원, 비중은 오십 퍼센트로 들어가라고 이렇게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소파동 에이비씨 중에 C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부근에서 매수 들어가겠습니다. 또한 해당 부근 반등 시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에 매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 소파동 에이비씨 중에 이 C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보시면 정확하게 영 점 칠팔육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줬고요. 이 구간이 약 사백 원 구간이었어요. 자, 그리고 문자 내용에서 이 반등 시에 반등 시에 내려온 파동에 또다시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최소 반등 구간입니다. 영 점 삼팔이는 최소 반등 구간이기 때문에 해당 구간 오백사십 원에서 매도까지 드렸기 때문에 어제부로 매도가 완료가 됐고요. 자, 조금 더 자세히 한 시간 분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분이 십일일 오후 이때쯤에 문자 남겨주셔서 제가 십이일 오전 여덟 시 이때 신호를 드렸어요. 이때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사백 원 이하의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 체결이 됐을 거고요. 그리고 바로 거래량 터져주면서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예상했던 매도가 오백사십 원 부근에서 정확히 매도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만 플러스 삼십 퍼센트 정도 계좌 대비 수익을 다들 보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밀크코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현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아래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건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기사 하나 먼저 보겠습니다. 바로 오늘 오후에 나온 기사고요. 인도 중앙은행 에이아이 블록체인 채택으로 성장성, 안정성 마련해야 된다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자, 내용 보시게 되면은 인도 중앙은행이 인도은행 이사회의에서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기술 채택을 공고했다라는 내용인데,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가 중국이죠. 근데 중국 인구의 고질적인 문제가 바로 이 고령화입니다. 즉 중국은 나이가 많은 사람에 비해서 나이가 어린 사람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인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의 인구를 앞지르기 일보 직전이기도 하지만요. 더 중요한 거는 인도의 인구는 전형적인 항아리형 인구 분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중간층 인구가 많다라는 거고요. 예전에 다들 중학생 때 배웠을 거예요. 이런 구조의 인구 분포가 제일 좋다라고 보면 되는데, 그만한 앞으로 중국의 자본력을 뛰어넘는 추 인도 주도하의 자본시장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인도가 주목하고 있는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이 두 가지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디카르고 코인 같은 경우에는 블록체인에 기록된 물류 정보는 에이아이 엔진을 통해 최적화하고 효율적인 물류 경로를 제공합니다. 즉 블록체인에서 에이아이를 다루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large C파동 상승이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소파동이 나와줄 거라고 전제를 하면은 곧 조만간 있을 불장에 대비해서 좋은 타점 하나 가지고 들어가는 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해당 타점에 저희랑 같이 매수를 들어갔는데 예상대로 상승이 이런 식으로 잘 나와주게 된다라고 했을 때 해당 부분 첫 번째 매물대 부분이 약 이백 원대에 있고요. 결국에는 제 생각에는 이 에이비씨 파동이 또 다른 큰 A 파동을 만들고 또 다른 B 파동 조정 이후에 다시 C파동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 C파동 상승은요, 이전 역대 최고점 약 구백 원대를 넘어서서 천 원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가격이 사십 원인데 천 원까지 가려면 이백 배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게 가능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자, 예전에 삼십 원부터 구백 원까지 올려줬을 때 그 거래량을 보세요. 그리고 지금은 가격을 올리지 않으면서 이미 그 정도의 거래량은 진작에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인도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아이 그리고 블록체인 산업에 몰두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것의 공통분모가 바로 이 디카르고 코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그냥 단순히 비트코인 불장만 와주더라도 이 디카르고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 자체가 매우 가벼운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전 역대 최고점 뚫어주는 상승 파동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디카르고 코인이 지금은 비록 사십 원이지만 나중에 이백 원 찍고 사백 원 찍고 육백 원 찍고 결국 천 원까지 가게 될 때, 그때 분명히 저희랑 같이 매수 안 하신 분들은 후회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저번 불장 경험해보신 분들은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실질적인 시드를 불리기 위해서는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보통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가 불가능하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때까지 떨어졌던 건 생각 안 하시고 매번 업비트 빨간불 들어온 종목들만 보고 뒤늦게 매수 따라가 보려고 하셨을 때가 많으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만약 이제부터라도 나도 한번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면서 소중한 내 투자금을 더 이상 의미 없이 사용하지 않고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저희 팀에서 무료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말씀드렸던 이 디카르고 코인이 아니더라도 내가 이제 물려있는 코인이 있기 때문에 상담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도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상세하게 매수 매도 타점까지 다 상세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해서 이런 식으로 저희 무료방에서 꾸준히 큰 수익도 한 번씩 잘 터져주고 있고요.
그리고 소통방에서도 제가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현물 신호뿐만이 아니라 선물 신호 드리면서 시장 하락에서 또한 꾸준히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루하루 그날 몇 시에 얼마를 들어가서 얼마가 수익이 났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매매 일지도 제가 하루하루 다 하나하나 작성해가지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수익 챙겨가 보셨으면 하고요. 말씀드렸지만 현물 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 신호뿐만이 아니라 기존에 물려 계신 코인들 상담 분석까지 이천이십오 년 저희 회사 가상자산 운용사 설립 이전까지 전부 다 무료로 해드릴 예정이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보내시는 작은 노력 하나로 내 계좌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드리기 위해서 저희도 최선을 다할 예정이니까 정말 계좌 개선 욕심나고 의지 있으신 분들만 문자 한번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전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